네, 이 삼수선 정리. 삼수선 정리를 이해하고 이를 활용할 수 있다. 오른쪽 그림은 지면에 세워져 있는 가로등 오피와 직선도로 L을 나타낸 것이다. 직선도로 L을 위를 움직이는 자동차의 위치를 점 Q로 나타낼 때 일 번 피큐의 길이를 어, 나타내보자. 피큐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임을 알 수 있으니까 피큐의 길이는 오피와 오큐의 제곱의 합의 루트를 씌우면 되죠. 어, 피큐의 길이가 최소가 될 때, 피큐의 길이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 얘는 고정되어 있는 친구죠. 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Q가 O에 점점 가까워질수록 피큐의 길이는 작아지고 Q가 O에 딱 붙을 때 최소가 되겠죠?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면 알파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에서 평면 알파에 내린 수선의 발을 O라고 하고 점 O에서 점 O를 지나지 않는 평면 알파 위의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자. 피오와 알파는 수직이고 직선 L은 평면 알파에 포함되므로 피오와 L은 수직이죠. 오에이치와 L이 수직이므로 직선 L은 피오와 오에이치를 포함하는 평면 피에이치오의 수직이고 피에이치는 평면 피에이치오에 포함되므로 피에이치와 L은 수직임을 알 수 있다. 사실 그림에서 다 나와 있죠? 이 그림을 잘 생각해서 어, 수직의 위치를 잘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이 삼수선, 삼수선 정리, 평면 알파 위에 있지 않은 점 P, 평면 알파 위의 점 O를 지나지 않는 평면 알파 위의 직선 L, 직선 L 위의 점 H에 대하여 피오와 알파는 수직, 오에이치와 L은 수직이면 피에이치와 L은 수직이다. 어, 삼수선이라는 건 수선의 세 개가 어, 그려지면서 생기는 정리를 얘기합니다. 이 번 피오는 알파 수직이죠. 피에이치는 L과 수직이죠. 그러면 오에이치는 L과 수직이다. 삼 번 피에이치는 L과 수직이죠. 오에이치는 L과 수직입니다. 피오와 오에이치는 수직이죠. 그러면 피오는 알파와 수직입니다.
어, 우리 한번 차근차근 삼수선 정리 이 번과 삼 번이 성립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면 알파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에서 평면 알파에 내린 수선의 발을 O라고 하고 O라고 하고 점 O에서 평면 알파 위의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Q라고 하고 Q, 점 R은 직선 L 위의 점이면서 어, 피오가 사, 오큐는 삼, 그리고 큐알은 십이일 때 여기 피알에 대해서 구해보자 라고 돼 있죠. 어, 그림을 잘 생각해 보시면 어떤 그림인지 알 수 있는데, 음, 일단은 우리 여기 밑변이 삼이고 높이가 사인 직각삼각형 보이시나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오라는 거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큐가 아, L이 수직임을 우리 알 수 있죠? 그래서 직각삼각형이 또 보이죠? 그래서 여기 십이, 오기 때문에 구하면 여기 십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같은 방법으로 이 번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면각. 공간에서 두 평면이 이루는 각에 대하여 알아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을 공유하는 두 반평면 알파 베타로 이루어진 도형을 이면각이라고 한다. 이때 직선 L을 이면각의 변, 두 반평면 알파 베타를 각각 이면각의 면이라고 한다. 이면각의 변 L 위에 한 점 O를 지나고 직선 L의 수직인 두 반직선 오에이, 오비를 두 반평면 알파 베타 위에 각각 그었을 때 각 에이오비의 크기는 점 O의 위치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다. 이 각의 크기는 이면각의 크기라고 한다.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면과 면, 면과 면이니까 두 개죠. 그 두 면의 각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각이 일정하고 이렇게 해도 각이 일정하며 이렇게 해도 각이 일정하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수직일 때는 이렇게 기호로 나타냅니다. 이 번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이인 정사면체에서 두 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 어, 정사면체는 아래와 같이 그려지겠죠. 그러면 이 A에서부터 밑면 B, C, D에 내린 수선의 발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점은 비에이치, 디에이치, 에이치씨의 길이가 다 같은 어, 한 점이겠죠. 이렇게 한 점에서 삼각형의 각 꼭지점까지의 길이가 같다면 이거는 우리가 외심이라고 하죠. 외심. 그리고 음, 에이엠과 비씨는 당연히 수직이죠. 그리고 에이치엠과 비씨도 수직일 거예요. 그렇다면 이거는 삼수선 정리죠. 이때 H는 비씨디의 무게중심이겠죠. 무게중심의 성질에 의해서 이 길이는 전체 삼 등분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러면 에이치엠의 길이는 전체 길이의 삼분의 일. 전체 길이는 한 변이 이가 이인 어, 높이가 되겠죠. 이분의 루트 삼 A. A는 이니까 루트 삼. 어, 이거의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겠네요. 삼분의 루트 삼에 에이엠은 아까 구했죠. 루트 삼. 그러면 옆에서 다시 그렸을 때 어, 엠에이치는 삼분의 루트 삼이고 빗변은 루트 삼이므로 코사인은 루트 삼분의 삼 루트 삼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니까 삼분의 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어, 같은 방법으로 삼 번은 여러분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